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으로 오십만 원 이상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입니다. 추세를 보는 방법은 화면에 이렇게 파란 띠가 보이실 거고요. 빨간 띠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띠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추세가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를 보는 방법은 파란 띠가 올라가면 상승 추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진입은 두 계약을 들어갑니다. 두 계약을 들어가는데 어디에서 들어가냐면 여기 중간에 선 보이시죠? 검정선? 여기 아래 이렇게 빨간 봉이 보이자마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따닥 들어간 다음에 손절매를 바로 설정해 줍니다. 매수를 한 다음에 크게 떨어지면은 큰 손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손절을 크게 볼 수 없도록 차단을 해버리는 거죠. 여기다가 손절매를 설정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고 쭉 올라가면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되는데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청산합니다. 단타 수익은 사십 포인트가 적절합니다. 사십 포인트면은 진입가가 이공공팔사에서 사십을 더하면 돼요. 구사, 영사, 일사, 이사 여기가 되죠. 숫자가 약하신 분은 계산기를 바닥 두드리셔도 괜찮습니다. 단타 수익 플러스 팔십만 원, 환율 계산하면 한 백만 원 정도 되는데 그냥 계산의 편의성을 위해서 이렇게 적습니다. 추세 수익은 티에프티에스를 합니다. 티에프티에스를 하는데 이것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단타를 청산한 다음에 매수존 아래로 띄엄띄엄 이렇게 좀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다 보면은 올라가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시점, 만나는 시점이 나옵니다. 이때 청산합니다. 그러면은 추세 수익은 이렇게 가져가서 여기서 청산할 수 있죠. 그러면은 여기가 공팔이, 여기가 일팔이 조금 모자라니까 구십 포인트. 그러니까 추세 수익은 약 이백만 원, 백팔십, 뭐 이백만 원, 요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수익을 많이 낼 수가 있었죠. 반대 포지션으로 보더라도 여기서 매도, 매도, 매도 많이 나오죠. 이렇게 해서 수익을 많이 많이 낼 수가 있습니다. 많이 많이 낼 수가 있습니다. 아주 편하죠? 저는 오늘 변곡점 매매 기술 포인트 신호가 나와서 여기에서 매도를 했어요. 이렇게 꼭대기에서 매도를 했는데 여기를 잡는 포인트는 지금 제가 여기서는 설명을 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전문 투자자 트레이더 과정을 배우시게 되면은 제가 여기에 어떻게 매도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갔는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기술을 통해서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과 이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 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문자를 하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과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이렇게 제임스 투자 그룹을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 세 번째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제임스 투자 그룹 페이지를 누릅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보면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네이버 아이디 로그인 누른 다음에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왼쪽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 보면은 게시글이 이백육십 개, 구천 개에서 수익일지가 되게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딸깍 누르게 되면 증권사 실계좌로 수익 어느 정도 냈는지 보실 수가 있어요. 최근에 제가 올려놓은 건데 나스닥만으로만 매매해서 일주일간 이제 한 두 계약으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이 될 수 있는지를 제가 증권사 실계좌로 거래를 해서 올린 겁니다. 이게 수익으로 따지면은 사천만 원 정도 되는데요. 삼만 삼천 달러니까. 근데 한두 계약이면은 이게 원금이 사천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낸 거죠. 일주일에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걸 포인트로 따지면은 P, 천 포인트를 넘게 수익을 내야 되고, 틱스로 따지면은 플러스 사천 틱이 넘는 수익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한없이 one-way로 뭐 하루 종일 오르기도 하는데, 이러한 변곡점에서 매도, 변곡점에서 매수, 또 매도해서 쭉 수익 내다가 변곡점에서 매수, 또 변곡점 끝까지 또 가져가서 수익 내고, 이거를 일주일 내내 이렇게 해야지 이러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일자별 수익을 보면 이백만 원, 칠천 달러, 칠백만 원, 만 삼천 달러, 천삼백만 원 등등등 몇백만 원 이렇게 수익 내가지고 삼만 삼천 달러, 그러니까 사천만 원 수익을 냈네요. 이렇게 그 증권사 실계좌 환전 화면까지 조회 버튼 눌러가지고 이렇게 인증을 한 내용입니다. 뒤로 가기 눌러가지고 지금 회원분들도 천이백, 이천사백, 일억 원, 몇천, 이천, 이천삼백, 삼천, 오천, 천칠백, 칠천, 일억, 그러니까 몇천, 몇억 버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다. 대부분 다 증권사 계좌로 많이 하시죠. 그렇게 해서 수익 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도 지금은 무료 방송이니 뭐니 해서 보면서 계속 수익은 안 되고 손실만 나고 계속 고생을 하고 있다. 나도 이제 월 적어도 삼백은 벌고 싶다. 아니면 제임스처럼 이제 터틀 프로 이런 회원처럼 월 나도 삼천만 원, 일억 원 이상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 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좀 꼭, 꼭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 직통번호 여기 적혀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버튼 눌렀다 라고 문자를 주세요. 간단 자기소개와 함께. 그러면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려가지고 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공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제가 여기 써놓은 게 그냥 말로만 쓴 게 아니고 증권사 실계좌로 수익 낸 거를 보여드렸잖아요. 그렇게 수익 내는 방법을 공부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번 주에 실전 투자대회 일 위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저처럼 실전 투자대회 일 등 하실 수 있는 그런 레벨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